전문가들도 내수경제 활성화를 위해 기업들의 활발한 광고 활동을 보장하고 중간 광고 금지와 같은 규제를 완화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
드라마 한 편 제작비가 수억 원에 이르는 것을 감안하면 중간 광고 등 지상파에 대한 광고 규제를 더 풀어야 한다는 겁니다.
무의미하게 반복되지 않으면서 방송 중간에 나오는 완성도 높은 광고는 더 이상 짜증이 아닙니다.
그 쟁점을 따져본다.
제약은 없어지고 총 시간만 이제 규제를 하게 되는 거죠.
지금 현재 방송통신위원회.
지상파 방송사는 중간 광고가 원칙적으로 금지돼 있지만 유료 방송은 30분에 한 번 정도 가능합니다. 같은 방송 사업자이지만 지상파와 유료 방송의 규제가 크게 다른 겁니다. 배우 출연료와 작가 집필료 등이 오른 탓도 있지만 또 하나 지상파에 불리한 광고 규제가 구조적인 걸림돌이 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케이블과 종편 등을 위해 느슨하게 정해진 규제는 거꾸로 지상파에는 역차별이 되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
케이블이라든지 아니면은 종편 같은 게 없었을 경우에는 상당 부분 이제 비대칭 규제라는 게 필요를 하죠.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상파 방송에서 광고 정책을 이렇게 통제를 하는 것은 지상파의 발전을 저해하는 아주
한류와 같이 세계 영상 시장을 견인해야 할 지상파 방송의 컨텐츠 경쟁력 우려가 상당히 우려되는 그런 현상이고요.